오래간만.
네, 안녕하세요. 민규티비입니다. 이 부고요. 이 부잖아. 무슨 뭔가 오랜만이야.
너무너무 오래간만. 일 년 지나고 한 거잖아요.
뭔 소리야?
일 년이 지나서 저희는 지금 열한 살이고요.
여기요? <laughs> 아니, 왜 거짓말하고 난리세요?
이제 데이터 킥이 없음. 이제 더 이상 데이터 키면 안 돼.
아니, 잠시만요. 근데 왜 저희가 열한 시에, 열한 살이죠?
일 년이 지났으니까.
아니, 왜 일 년이 지났는데요?
오늘 일월 일일.
여기요. 일 년 안 지났거든. 지금.
오늘은 일월 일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뭔 소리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실 지금 이천십팔 년 팔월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열 살이고요.
뭔 소리야? 이천십구 년 일월이야.
<laughs> 야!
잠깐만요. 한번 우리 한번 새해 복 이거 어, 내년에 올리고 한번 설정해 보자.
아니요, 그, 근데요, 그, 그 있잖아요. 님, 님 처음 시작한 날이 몇 월 며칠이죠?
몰라요. 어제.
그래서 저도 모르는데 제가 그냥 깔아놨, 그냥 제가 생각을 해놨어요.
어제.
십일월 십, 아, 십이월 십일이에요. 십이월 십일일.
구월 사일 이천십팔 년.
님은요?
네?
님은 몇 월 며칠이죠?
아우.
아니, 지금 마지나님이 지금 되게 불편하시는데?
아, 근데 지금 진짜로 오, 오, 이천십구 년이에요.
예. 예.
보실래요?
아, 잠시만. 어? 일월 일일 화요일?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왜 일월 일월, 일월 일일? 전 팔월 십일일 금요일인데?
음. 저 구월, 아, 일월 일일이거든요.
전 팔월 십일인데? 뭐야, 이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사실은 지금은 팔월, 이천십팔 년 팔월 건데 제가
팔월 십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예.
올릴 영상을 미리 찍고 있는 겁니다.
장난하세요? 아니, 이걸 저한테 말씀드리고 하시지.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일 년 지났다고 했어. 갑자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고. 이런 진짜 안 놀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데이터 캐야 돼.
근데 이 정도면 빡 사람이야.
아, 데이터 캐죠, 어차피. 낙하산!
이거 뭔, 뭔 소린지 아시죠? 저 말한 거.
낙하산!
예?
네? 뭐라고 했어요?
빡인데. 빠라고 했는데.
뭔 뜻인데요?
이거 완전 빵 사람인데?
아, 미친.
어? 역수졌네요. <laughs> 근데 이 정,
이거 하고 그거 합시다.
뭐야?
쥬라기 월드.
쥐라기 월드? 쥐라기 월드는 전 방송 안 찍을 겁니다. 어차피 지울 거기 때문에.
왜요?
오케이, 깼는데 이제 삼십사 단계.
삼십육 단계인데요, 저?
언제 다 깨셨대?
진짜 이제부터 침묵합니다. 이거 단계 깰 때 빼고. 시작! 생각해보니까 이거 너무 신기한데?
오, 깼다.
야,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이것 봐봐. 이 공중에 이게 떠있어.
원래 그럽니다. 자, 삼십오 단계에 왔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어, 근데 저 최고 일은 사천삼백칠십오네요. 이제 님하고 몇 배죠? 아, 침묵하신다고. <laughs>
아, 몰라요. 두 배 가량?
두, 두 배면 팔천인데?
아, 세 배 가량 되겠네요. 세 배면.
그럼 만 이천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만 천이잖아.
근데 만 이천인데요?
아, 그러니까 비싸다고!
아, 예. 자, 지금 삼십육 단계입니다. 어? 음?
잠깐만.
사실 싫어?
왜?
첫 번째는 빨간색 안 되었다가 두 번째는 빨간색이 다여서 죽고 이래요. 같은 자리에 있었는데.
왜요? 아, 그거 원래 그럴 때 많아요. 잘못 줄어도 이제 됐고요.
님,
아, 이거 제가 지금 끝까지 깼는데 렉이 걸려서. 아, 깼는데 과연? 렉 땜. 아, 이럴 수가. 재시작을 해. 진짜 깼었어요. 바, 보셨죠, 여러분들? 아, 참, 나 그때 멈춰놓았어요.
아! 아, 장난?
이거 장난 아니야, 얘, 니들?
왜요?
아니, 계속 날 가지고 놀아. 끝까지 가, 얘들이 끝까지 가게 해주면,
누가요? 얘들, 이 판들이요?
네, 이거 끝까지, 이거, 어, 있는 데까지 가는 건 진짜 쉬운데, 마지막 그 부분을 가장 죽게 하네. 렉 걸려서.
원래 그래요? 아, 진짜 이거 삼십육 단계 언제 깨?
아, 이거 또 떴어!
아니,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이! 야.
소리는 지르지 마시고요.
얘 데이터 키면 안 됩니다.
저 데이터는 어, 저거, 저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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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니나 죽어.
데이터 안 키고 이거 쓸 수, 깰 수 있나?
당연하지. 언젠간 깨겠지.
오늘. 나 이거 깨겠는데?
아. 아.
안 돼!
아니, 왜 또요?
봐봐. 이렇게 끝까지 가게 해주는데.
아니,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제발.
아니, 이 게임이, 이 게임이 날 가지고 노네, 완전.
아니, 귀가 터지겠어. 네, 가지고 놀아요. 아니, 자기들도 놀아야 될 거 아니야.
날 가지고 논다잖아.
뭐라도 놀아야 될 거 아니야. 뭐라도 가지고 놀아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을 가지고 논다는 건
아주 폭력적인 일이죠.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정, 아주 짜증나시죠?
와, 인정하는 태도가 아니야, 지금.
<laughs>
자신은 그렇지 않다. 아, 진짜 이거! 아, 이 게임 너무 짜증나는데? 끝까지는 갈 수 있게. 끝까지는 가는데 끝을 못 깨서 문제야.
근데 이거 튀는 게 물감인가 봐요.
어, 님 깼네.
안 깼는데요?
이거 봐라.
어? 오케이, 깼다. 삼십칠 단계 갑니다.
아, 나 세 번이나 고기 앞에서 죽었다. 아, 이건 아무래도 아니지.
차라리 거기 앞에 안 가는 게 나을 듯.
어? 삼십, 벌써 삼십칠 단계라고?
예.
나보다 앞섰네.
삼십육 단계세요?
왜? 거기 바로 도착 지점 앞에서 몇 번이나 죽었어요. 폭력적 게임. 아니! 어, 왜 자꾸 끝지점에서 죽냐고!
님이 그렇게 만들으셨겠지.
아, 이공아. 이공은 절대로 죽이지 않겠어. 네가 마지막 공이다. 근데 아세요? 이거 아직 튜토리얼이에요. 아직 우리. 이거 우리 아직 이거 튜토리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휴. 튜튜리요. <laughs>
그게 백까지는 연습이야. 백까지 연습인 거 아시죠?
넷.
백 라운드까지 오늘 안에 백 무조건 간다.
백이요? 백은 좀 그런데?
연습가 연습 오늘 깬다고요.
백 단계를요?
어, 그러니까 연습 깬다고 백 단계 깨는 게 아니라 우리 아직 일 단계도 못 깼어요.
진짜요?
네.
이게 일 단계예요?
일 단계도 아니라고요.
아, 영 단계예요?
네. 연습, 연습.
아, 이게요?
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걸요?
백 단계 가면 이제 연습이 아닙니다.
이제 실전입니까? 백 단계 가면?
백 단계가, 백 단계를 깨면 이제 연습이 끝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전인가요?
네.
와, 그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시작이네, 시작.
엄마 왜? 왜? 왜?
아, 뭐래요?
몰라. 아, 이거 진짜 짜증나네. 끝까지 네가 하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할, 이렇게 할 거면.
김민규는 나보다 못한다.
잘난 척 하시대.
운빨만 좋은 거다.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뭐냐고.
제가 운이 좋긴 하죠.
아니 여기까지 할 거면 왜 여기까지 오게 해주는 건데.
몰라요? 자기가 만들었겠지.
아니 진짜 이 게임 진짜 짜증나네.
전 재밌는데.
아, 이 게임 확 지워버려.
그러시든지.
근데 어차피 님이 저보다 잘하는 게 정상이긴 해.
제 게임 아니니까. 그렇네요.
근데 비슷하다는 게 내가 잘하는 거야.
게임을 잘하시는 게 아닐까요?
아니라고. 아 진짜 이거 진짜 짜증나네. 끝까지 왜 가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할 거면.
<laughs> 아니, 님을 못하시는 게 뭡니까? 아, 받아쓰기.
아 진짜 여기까지 왜 가게 해주는 거냐고.
저도 그런 일 많았습니다.
아니 매번 이제 이런 데서 안 죽어. 그냥 무조건 거기에서 죽어. 도착지점 보일 때.
예, 알겠습니다.
그래. 왜 자꾸 이런 데서 죽냐고.
아,
아 진짜 짜증나네.
많이 짜증나셨나봐요. 완전 짜증 폭발이네요. <laughs>
아 진짜! 더 이상 못 참겠다.
아, 아니 진짜 한 번, 아.
초집중 모드 갑니다.
Let's get it.
아 이거 왜 죽는 거야? 통과하는 데 갔는데 죽었어. 아무래도 이건 버그다.
근데 게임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게임 겨우 세 개?
아, 세 개요? 그런데 왜 그러지? 아니면 사진이 많은 거 아닐까요?
아 이것도 왜 죽는 건데?
오케이, 깼다.
안 되겠다. 이거 못해.
저 삼십팔 단계.
이거 안 해.
안녕하세요.
끝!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가?